아침부터 코스트코에 가서 장을 봤어요. 코스트코 십 년 차인 친구 따라다니다가 결국 회원 등록까지 했는데요. 오늘은 친구와 제가 둘 다 베스트로 꼽은 제품들을 소개해 볼게요. 코스트코에 가면 제일 먼저 장바구니에 담는 카라카라 오렌지예요. 한국에서 흔히 보이는 오렌지와 다르게 색이 더 붉고 진한 단맛과 함께 새콤한 맛이 더욱 부각되어서 정말 상큼해요. 결혼하고 신혼여행으로 떠난 이탈리아에서 착즙 오렌지 주스를 사 먹은 적이 있는데 한국 오렌지랑은 차원이 달라서 너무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코스트코 카라카라 오렌지는 특히 착즙 주스로 마시는 걸 강력 추천해요. 정말 너무 맛있어서 잊을 수 없으실 거예요. 카라카라 오렌지는 저희 집 코스트코 쟁여템 일 등이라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려요. 착즙이 귀찮으시다면 이 나탈리스 오렌지 주스를 추천할게요. 진한 맛은 카라카라보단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국내에서 흔한 오렌지 주스들과는 차원이 다르게 맛있어요. 백 퍼센트 착즙 주스라서 작은 과육이 눈에 보여요. 평소 오렌지 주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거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냉동 상태로 판매되는 제품이라 처음엔 슬러시처럼 즐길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이건 코스트코가 제일 저렴해요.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이라 여름이면 활동량을 줄이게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름 내내 포동포동 살이 올랐다가 선선해지는 가을이면 다이어트에 돌입하곤 해요. 그런데 또 배고픈 건 못 참는 성격이라 다이어트 식품을 찾게 되더라고요. 쿠팡보다 훨씬 저렴해서 바로 집어온 마녀스프예요. 딱 깔끔한 재료들로 삼백 그램이 채워져 있는데 칼로리는 겨우 구십육. 다이어트도 서러운데 식사 준비마저도 번거로운 건 딱 싫어서 이렇게 간편식을 찾게 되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 넣어 이 분만 데우면 완성이에요. 보시다시피 내용물이 꽤나 푸짐해요. 맛은 흔히 생각하는 토마토 리조또 소스인데 그보다 조금 묽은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살짝 출출할 때 이거 하나면 요기가 되고 배고픔이 심할 땐 이 스팸 닭가슴살을 더하면 훨씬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요. 돼지고기가 아닌 닭가슴살로 스팸 맛을 낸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칼로리는 일반 닭가슴살보다 두 배 정도 높지만 일반 스팸보다 훨씬 낮은 칼로리로 스팸 맛을 만끽할 수 있어요.
김치찌개나 볶음밥에도 이 닭가슴살 스팸 넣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스팸 대체품 찾고 계셨다면 이거 추천할게요. 마녀스프에 별도의 오일 없이 노릇하게 구운 닭가슴살 스팸 반통 곁들이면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해결이에요. 쿠팡에 동일 제품이나 비슷한 제품들도 여럿 있지만 확실히 이런 건 코스트코가 가장 싸더라고요. 저도 처음 가입할 땐 코스트코 연회비가 비싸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코스트코의 진심인 일 인이 되었답니다. 저는 유난히 코스트코 과일을 좋아하는데요. 자몽도 진짜 실하고 맛이 깊어서 즐겨 먹고 있어요. 다른 마트에서 사는 자몽보다 더 싱싱하고 과즙이 가득한 느낌이에요. 저는 이렇게 껍질을 모두 벗겨서 자몽청을 만들어 먹는데요. 달콤 쌉싸름한 자몽차에 톡톡 씹히는 과육을 만끽할 수 있어요. 코스트코 자몽이 알이 단단해서 청으로 만들었을 때 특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두면 겨울 내내 실컷 먹을 수 있어요. 자몽 좋아하시면 코스트코 자몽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반은 이렇게 청을 만들어두고 나머지는 생과일로 혹은 착즙 주스로도 즐기기 좋아요. 맛도 좋고 가격도 착한 코스트코 자몽을 추천합니다. 청을 만들고 남은 과일 껍질은 늘 뒤처리가 일이지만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면 너무 편하고 좋아요. 제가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한경희 음식물 처리기를 잠깐 소개할게요. 아마 비슷한 조건의 음식물 처리기 중에 이 제품만큼 가격이 저렴한 건 없을 거예요. 가격뿐 아니라 사 점 오 리터 대용량의 성능까지 뛰어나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살림하는 주부라면 누구나 음식물 처리기를 원하지만 사실 가격, 부피, 소음, 냄새 등 주저하게 되는 요인들이 참 많아요. 하지만 이 한경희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는 우려하는 부분을 모두 다 잡고도 최고의 가성비까지 자랑하는 제품이라 지인들에게도 추천하고 있어요. 음식물 처리기는 무조건 대용량으로 추천하는데 보통 음식물 처리기는 적은 용량도 오십만 원은 기본인 가전이잖아요. 이건 지금 삼십육만 구천 원에 육 개월까지 사용 가능한 초대형 필터까지 추가로 증정된대요. 음식물 처리기 구매를 망설이셨던 분들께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용량 대비 공간 차지가 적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그냥 이렇게 꺼내두고 쓰기에도 좋아요.
작동 도중에 뚜껑을 열어도 분쇄날이 자동으로 멈춰서 안전하고 이천 씨씨 대용량 필터로 악취 걱정도 전혀 없어요. 대부분 음식물 처리기에 들어가는 필터는 천 씨씨 정도라 자주 교체해주는 것도 일인데 이건 일 년에 딱 두 번만 교체하면 되니 편하더라고요. 건조 분쇄 처리 방식으로 음식물 부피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줄어들고 악취가 전혀 남지 않고 완벽하게 건조돼서 이렇게 손으로 만지기에도 찝찝함이 없이 깔끔하더라고요. 사용하다 보면 통 안쪽에 마른 음식물이 달라붙기도 하지만 자동 세척 모드가 있어서 직접 박박 닦는 수고로움이 없어요. 물을 충분히 채워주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손대지 않고도 깨끗하게 통 살균 세척이 가능해요. 최대 이십사 시간까지 가능한 예약 설정 기능과 일정 시간 간격으로 가열 건조시켜 부패를 방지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꼭 필요한 기능을 알차게 갖춘 대용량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 용량이 작으면 수시로 비우다 지쳐 결국 다시 대용량을 찾게 돼요. 대용량 최신 성능에 가성비까지 모두 갖춘 한경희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를 추천할게요. 냉동 야채 믹스는 코스트코 제품을 이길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약 이 점 오 킬로그램 대용량에 가격은 이만 원 극초반대. 가격도 착하지만 무엇보다 무려 아홉 가지의 다양한 야채가 믹스되어 있어요. 심지어 깨지거나 부서지지 않은 상태라 활용도가 정말 다양해요. 저는 이렇게 통으로 굽거나 볶아서 스프 카레로 만들어 먹는 걸 정말 좋아해요. 스프 카레 한번 만들려면 종류별로 야채 준비하는 것부터가 일인데 코스트코 야채 믹스 사용하면 정말 오 분도 안 걸려요. 저희 집에 코스트코 야채 믹스가 늘 채워져 있는 이유랍니다. 코스트코 매니아라면 꼭 사온다는 최강 가성비 제품 두 가지, 바로 콜비잭 치즈와 pita bread예요. 저는 pita bread에 바질 페스토 듬뿍 올리고 도톰하게 썰은 콜비잭 치즈 얹어 먹는 걸 정말 좋아해요. 이 조합이면 다른 거 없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치즈가 충분히 녹을 정도만 구워주면 금방 맛있는 샌드위치가 완성돼요. Pita bread는 겉은 바삭한데 속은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이고 첨가물 없이 만들어 다양하게 즐기기 좋은 비건 빵이에요. 콜비잭은 치즈를 잘 모르는 저도 입맛 저격당한 치즈인데 코스트코만큼 가성비 좋은 데가 없더라고요. 대신 용량이 좀 커서 구입 즉시 소분 보관이 필수예요. 저는 종이 호일에 감싸서 냉동 보관하는데 샌드위치나 오븐 파스타, mac and cheese 등 다양하게 쓰여서 생각보다 금방 먹게 되더라고요.
하나씩 꺼내먹기 좋게 소분해서 날짜만 표기해두고 있어요. 시식 코너에서 영업당한 애슐리 피자바이트도 추천할게요. 저뿐 아니라 함께 시식했던 사람들 대부분이 사가더라고요. 전자레인지로 간단히 데워 먹는 방식이라 좋고요. 치즈가 정말 푸짐한데 질기고 플라스틱 냄새나는 저렴이 치즈 맛이 아니라 되게 고급진 고르곤졸라 맛이 나서 놀랐어요. 커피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이 간식으로도 출출할 때 간단히 요기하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평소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호불호 없이 무조건 맛있게 드실 것 같은 제품이라 추천해요. 요즘 커피 대체품으로 인기 열풍인 오르조, 코스트코에도 있더라고요. 오르조는 이태리 원두를 커피처럼 로스팅해서 커피 향과 맛이 나는 보리차예요. 찬물에도 따뜻한 물에도 잘 녹아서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데 커피 생각날 때 카페인 걱정 없이 마시기 좋아서 집에서도 밖에서도 정말 즐겨 마시는 음료예요. 이번에도 코스트코 쇼핑하면서 역시 이만한 가성비는 없구나 싶더라고요. 절대 실패 없는 코스트코 추천템들, 코스트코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